두 번째 제품 같은 경우에는 미쉐린사에서 마찬가지로 나오는 Primacy Tour All Season이라는 제품으로 사계절용 제품입니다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. 그리고 세 번째, 마찬가지로 미쉐린사에서 나오는 Cross Climate 2 All Weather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. 근데 all weather랑 all season이랑 뭐가 틀리냐? 둘 다 똑같이 사계절 내내 쓸 수 있어요. 봄, 여름, 가을, 겨울. 근데 all weather 제품 같은 경우에는 사계절 내내 쓰는 대신 겨울에 좀 더 특성이 강한 제품이에요. 그러니까 눈길에서도 성능이 뛰어나다는 거죠. 요즘 같은 경우에는 all weather를 좀 장착하시는 차주님들이 되게 많아요. 기존의 여름용 타이어라든지 내 사계절용 타이어를 보관을 해야 돼요. 장착도 계속해서 작업을 해야 되고, 여름에 봄에 한번, 겨울에 한번. 그러니까 나 이거 귀찮아, 근데 나 겨울에 좀 안전하게 하고 싶어 하시는 차주님들이 이제 all weather를 많이 선택을 하시는 부분이고, 이 all season과 이 all weather의 차이는 눈길에서의 차이도 있지만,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패턴이 이제 V자 형식이다 보니까 휠 alignment가 정렬이 잘 안 돼서 조그마한 편마모가 먹는다든지 했을 때는 소음이 엄청 많이 올라와요. 단점이라고 하면 유일한 단점이겠죠. 호불호가 좀 갈려요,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. 나는 좀 조용히 타고 싶다 그러면 이제 이 Primacy 2 All Season 사계절용 제품으로 장착을 하셔야 되고, 나는 그래도 사계절 내내 쓰면서 겨울에도 좀 안전했으면 좋겠어 그러면 이 Cross Climate 2 All Weather 제품을 장착을 하시는 게 가장 좋고.